네, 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가방 회수하러 나온 두 번째 날인데요. 역시나 가방이 걸려있지 않네요. 여기 제 뒤에 보이는 요 아파트인데 지금 밤 12시 반이거든요. 또 허탕 쳤어요. <laughs> 아, 여기 청라 신도시인데 와, 나무 냄새도 진하고 저번에도 와봤지만 청라 진짜 좋네. 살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게 뭐 가방이 안 걸려 있어서 신세 한탄 하려고 카메라를 킨 건 아니고요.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진짜 이제 19년도 겨울이 왔어요. 찬 바람이 이제 불어오는 것 같아요. 되게 기분 좋은 바람이에요. 제가 딱 좋아하는. 작년 겨울에는 그렇게 즐거운 찬바람을 즐기지 못했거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올해는 벌써 이게 다 치료가 된 것 같아요. 정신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다 너무 좋아진 것 같아서 좋네요. 간단하게 오늘은 그냥 찬바람이 도착했다, 예, 좀 이런 걸 기록해 두고 싶어서 카메라 켰고요. 아, 밖에 좀 앉았다 들어갈까? 되게 지금 뭔가 자유로워요. 이게 뭐 이제 결혼해서 애기도 있고 하니까 집에 보통 있잖아요. 퇴근하면 집에 있고 주말에도 웬만하면 집에 있기 때문에 뭐 친구들도 거의 안 만나니까 밤 12시 나올 일이 거의 없거든요. 이렇게 자유롭게 걸어다니고 너무 좋은데 편의점에서 있다가 뭐 쌍화탕 하나 사가지고 좀 앉아있다 들어가던지 해야지 이거. 아니면 여기 청라 어딘가에 좀 앉아있다 가야 되나? <laughs> 아니, 너무 이렇게 자유롭죠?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막 중고등학교 때 처음 친구 집에 자려고 나와가지고 막 밖에 같이 돌아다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엄청 자유로운 기분. 군대 휴가 나온 기분? 아, 이런 표현하면 뭔가 좀 오해하실 수 있는데 아무튼 굉장히 지금 자유롭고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이 뭐야, 바다 냄새야, 나무 냄새야, 뭐 엄청 자연 냄새가 진하고 좋다. 와. <laughs> 아, 여기 또 제 차가, 예, 반짝반짝 하면서 있습니다. 다음 집을 향해서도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방 회수할 데가 많지가 않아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<laughs> 내일도 좋은 하루 좋은 주말 보내세요. 그리고 나 내일부터 엄청 추워진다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네, 그러면 저는 반찬 회수, 가방 회수하러 마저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